네, 안녕하세요. 여섯 시 내다육입니다. 어, 오늘은 음, 여러분들이 어, 이 다육이를 심을 때 혹은 분갈이를 해줄 때 어, 조금 롱 화분이 필요한 몇 가지 아이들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여러 가지 종류들이 참 많이 있겠지만 어, 오늘은 저희 집에서 키우고 있는 아이들 중에 어, 아, 이런 아이들은 아, 롱분이 좀 필요하구나라는 것을 어, 우리 또 초보 또 다육이를 키우고 있는 분들에게 좀 정보를 드리려고 한번 골라와 봤습니다. 어, 첫 번째로 소개할 요 아이를 좀 봐주세요. 짜잔. 이 아이는 청옥입니다. 청옥. 네. <laughs> 요 아이를요, 제가 음, 처음에 되게 작은 아이를 가지고 왔어요. 그래서 되게, 음, 조금 낮은 화분에 심었던 아이였거든요. 왜냐면 이렇게 크지 않았었거든요. 요 굉장히 작은 아이를 제가 인터넷으로 사서 이제 키웠던 아이인데 점점 점점 어, 이 청옥이 길어지더니 어, 요렇게 고개를 숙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요 아이는 제가 얼마 전에 어, 분갈이를 해줬던 아이예요. 요렇게 긴 롱 화분이 필요하게 된 아이입니다. 요 청옥은 어, 따글따글하게 심으면 너무나도 예쁜 또 그런 아이잖아요. 근데 이 아이가 자라면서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어, 굵어서 위로 이렇게 솟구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밑으로 처집니다. 저기 청옥이나 홍옥 같은 아이들, 네, 요런 아이들 여러분들이 심어주시려면 어, 이왕이면 좀 롱 화분에다가 요 아이들 심어주시는 게 좋아요. 어, 처음부터 제가 이 롱 화분에다가 심어줬으면 아이들이 훨씬 더 좀 예쁘게 조금 자랐을 텐데, 어, 제가 분갈이 해준 지가 사실 얼마 안 돼서 이 아이들은 이렇게 많이 자리를 이제 잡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근데 이제 이 아이들이 이렇게 밑으로 처지면 엄청 멋스럽습니다. 그리고, 어, 이름처럼 굉장히 파란 아이들이에요. 청옥인데요. 지금 이렇게 좀 울긋, 울긋하지요. 이 아이들도 이렇게 물이 드니까 붉은 기가 이렇게 돌면서 아주 예쁘게 물이 들고 있네요. 네, 자, 요렇게. 네. 제가 이 아이들은 이렇게 멋지게 롱 화분에다가 나름 심어줬습니다. 여러분들도 청옥이나 홍옥 같은 아이들 심어주시려면 이렇게 좀 롱분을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, 어, 한 가지 또 아이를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여러 번 소개를 좀 해드렸다시피 잎장이 너무 약해서 인터넷으로, 어, 사는 것도 굉장히 어렵, 어려운 아이예요. 웬만해서는 사실 이게, 음, 인터넷으로 배송을 잘 안 해주는 아이입니다. 왜냐면 잎장이 너무 잘 떨어지고 가지도 너무 약해서 진짜 우수수수 떨어지거든요. 그리고 제가 집에서 키우고 있을 때에도 웬만해서는 이 아이들은 잘 움직이지 않는 아이들이에요. 한번 움직이면 무조건 잎장이 떨어집니다. 네, 그냥 손만 대도 잎장이 우수수 떨어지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제가 이제 손을 안 대요. 그래서 특별히 이 아이들을 분갈이 할 때 분을 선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왜냐면 분갈이 한번 할 때마다 아주 그냥 엄청난 네, 잎장, 네, 우수수 떨어짐이 생기기 때문에. 그래서, 어, 제가 요 아이는 하나는 제가 분갈이 해줬는데 아직 분갈이 안 해준 아이예요. 이렇게 줄기가 이렇게 밑으로 뻗어 내려갑니다. 자라면서 이 모든 아이들이 다 이렇게 밑으로 처질 거예요. 근데 이제 낮은 분에 심어주면 이 아이들이 금방 땅에 떨어지겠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분갈이 할 때 이런 멘도사, 어, 이렇게 종류들 키우고 계시다면 이 아이들은 가지가 굉장히 약해서 위로 자라는 아이들이 아니고 밑으로 처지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롱분을 선택을 하셔서 아이들 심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 아이는, 어, 처음에 심을 때 가지가 좀 처진 아이들이 없어서 어, 요렇게 좀 심어줬는데 그래도 나름 조금 긴 화분에다가 저는 심어줬거든요. 한참 자라는 동안 밑으로 좀 떨어지겠죠. 이 아이는 이렇게 가지가 예쁘게 내려앉았기 때문에 조금 더 긴 롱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혹시라도, 어, 요렇게 긴 롱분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주셔서 약간 좀 높은 데에다가 올려놓을 수 있다면 아이들이 이렇게 처질 수 있도록 어, 자리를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, 근데 이제 너무 화분보다 길어지면 나중에 너무 이제, 어, 응급처치가 어려워지니까 처음부터 롱분을 좀 선택해서 길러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너무너무 예쁩니다. 아이고, 다시 봐도 진짜 어쩜 이렇게 예쁜지. 아, 네. 매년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실 때에는 이렇게 올금으로 나오는 것보다 이런 좀 푸른기가 있는, 어, 아이들이 좀 섞여 있는 아이들로 꼭 선택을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왜냐면 이제 이런 잎장들이 광합성 작용을 해야 영양분을 빨아들이고 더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데요. 이런 올금은 푸른색 부분이 없기 때문에 광합성 작용이 조금 어려워요. 그래서 이왕이면 이렇게 네, 푸른기가 도는 금들이 같이 있는 걸로 꼭 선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워낙 금들이 약하기 때문에 직사광선 피해주시고 물도 좀 아껴주시는 게 좋아요. 근데 지금 이제 이런 잎장을 보니까 조금 쭈글거림이 보이지요. 제가 겨울 동안에 물을 좀 많이 아껴줬는데 이제 물을 한번 먹어야 되는 시기가 좀 온 것 같네요. 그리고 또 한 아이를 또 제가 한번 골라봤습니다. 롱분이 필요한 아이들, 이 러블리 로즈예요. 러블리 로즈도 한겨울 동안 정말 예쁘게 색감이 네, 붉게 물들었습니다.
제가 가지고 올 때는 이 색깔이 전혀 아니었는데 겨울 동안 이렇게 붉게 가장자리부터 붉게 물이 들면서 이렇게 얼굴이 또 예뻐졌네요. 예전에는 러블리 로즈도 굉장히 비쌌다고 하는데 지금 가격이 너무 저렴해져서 요 한두에 천 원 정도? 네, 뭐 한 개나 두 개, 요렇게 큰 아이들은 지금 또 여전히 천 원 한 정도 하는 것 같고요. 이렇게 좀 작은 아이들 섞여 있는 것도 이제 자라면 이제 또 조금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데, 이 러블리 로즈도 요렇게 하엽이 지면서, 음, 요렇게 길게 목대가 늘어지는 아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위로 자라다가 결국은 밑으로 처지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. 그래서, 어, 이 아이들이 이렇게 목대가 조금, 어, 균일하게 좀 잘 자라면 이 아이들 꾸준하게 키우면 좋겠지만, 제가 요거 러블리 로즈 사가지고 왔을 때 농장에서부터 이렇게 좀 가늘었다가 여기가 이제 목대가 좀 굵어진 요런 아이들인데요. 이렇게 좀 굵게 위로 자라면, 튼튼하게 자라면 괜찮은데, 러블리 로즈는 워낙 이렇게 빠르게 목대가 좀 만들어지는 아이 중에 하나여서 금방 이렇게 옆으로 처지는 경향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이왕이면 여러분들이 요런 거 좀 감안하셔서 이렇게 기울어지는 러블리 로즈 목대를 좀 생각하셔서 처음부터 조금 긴, 네, 화분 선택하시는 것도 저는 좋을 것 같아요. 요거는 제가 이제 만든, 네, 테라코타 화분에다가 제가 이렇게 세 개를 <laughs> 심었던 건데, 아, 너무 예쁘죠? 러블리 로즈. 저 한때 러블리 로즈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 아이들 진짜 많이 구입했어요. 구입하고 또 잎꽂이도 정말 많이 했던 아이거든요. 이게 러블리 로즈는 너무너무 착합니다. 이렇게 잎장이 참 튼튼하게 자라고요. 얼굴도 사실 너무 예쁘지만 잎꽂이가 거의 백 퍼센트가 되는 아이기 때문에 이 러블리 로즈 몇 개만 있어도 굉장히 러블리 로즈 부자가 될 수 있는 아주 착한 다육이 중에 하나가, 네, 요 러블리 로즈입니다. <laughs> 자, 롱분이 필요한 아이 중에 또 하나가, 네, 라울입니다. 라울. 어, 사실 라울, 음, 이렇게 조금 소품은 작은 거는 이렇게, 네, 처지기가 사실 쉽지는 않지요. 근데 이제 라울을 좀 크게 키우거나 조금 큰 아이들을 좀 사가지고 오신 분들은 요 라울이 이렇게 목대가, 이 아이는 목대가 이렇게 위로 솟구쳤네요. 그죠? 네, 위로 올라가기도 하고 이렇게 아래로 처지기도 하는 아이가 이제 라울입니다. 아무래도 이렇게 위로 목대가 자라다가도 결국 이제 좀 무거워지면 밑으로 이제 처질 수가 있어요. 근데 이 라울은 워낙 목대가 정말 튼튼하게 잘 자라는 아이 중에 하나고요.
또 성장도 굉장히 잘하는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. 이게 지금 라울은 동형 다육인데요. 그래도 조금 추위에 조금 약한 아이인데 대표적으로 사계절 동안 한겨울에 어, 눈만 안 맞아도 밖에서 노숙을 해도 굉장히 튼튼하게 자라는 아이 중에 하나가 라울이에요. 그리고 잘 죽지도 않고요. 잎꽂이도 너무 잘 되고 삽목도 잘 되고 적심도 너무 잘 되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구를 또 너무 잘 내는 아이입니다. 이렇게 지금 이 로제트 얼굴마다 지금 몇 개인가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엄청나게 많이 올라왔죠? 어, 이 라울은 꽃대가 이렇게 자구로 이렇게 올라와요. 그래서 이렇게, 음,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제 추천을 좀 해드리자면, 라울은 사실 정말 값이 저렴한 아이 중에 하나인 국민 다육이잖아요. 그래서 작은 거 사시는 것보다 이왕이면 작은 거 한 두세 개 사실 돈으로 큰 중품 이상을 사시면 훨씬 더, 어, 보기에도 너무 예쁘고 또 물드는 모습 보면 너무 기분 좋고 또 이렇게 큰 아이들을 사면 이렇게 자구를 많이 내기 때문에 이렇게 작은 아이들 몇 포트 만드는 거는 아주 금방 만들고 또 번식시킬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, 어, 이렇게 좀 큰 아이들 중품 이상의 라울을 어, 좀 권해드려요. 제가 키워보니까 저는 작은 아이들부터 이렇게 큰 아이들까지 정말 여러 종류 아이들, 라울을 키웠거든요. 제가 이제 라울 부자인데 라울을 너무 좋아해서 저는 이렇게 키워봤는데 이왕이면 이렇게 좀 큰 거 키워보시면 너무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이거 좀 보세요. 이 라울이 제가 이거 이제 농장에서 제가 이제 라울이랑 많이 샀을 때 농장 사장님께서 이 한 좀 방치해 놨던 아이예요. 방치해 놓으니까 아이가 이렇게 됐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막 넘어지고 자빠지는 아이를 제가 선물로 받아왔던 아이인데 너무너무 감사하죠. 이렇게 목대가 길어지는 그 시간만큼 이게 사실 노력이 필요한 건데요. 이렇게 너무 멋진 아이를 제가 이제 선물을 받았는데 제가 이제 조금 긴 화분을 찾는다고 찾았는데 사실 이것도 조금 좀 짧은 거라서 나중에 더 긴 롱 화분에 이제 이 아이 심어줘야 되는데요. 이렇게 라울은 멋지게 목대가 만들어지면서 자라는 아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목대를 좀 감안해서 좀 오랫동안 어, 좀 품에 품고 멋지게 길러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아이들은 이렇게 여러분들도 롱 화분 선택을 하셔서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이 라울은 제가 여러 농장에서 또 봤지만 항아리에다가 심어주는 게 사실 가장 예쁜 것 같아요. <laughs> 제가 이 라울 때문에라도 항아리를 진짜 많이 샀거든요.
네, 이제 제, 아유, 웬만한 이제 라울들은 이제 항아리나 항아리 같은 스타일의 화분에다가 저는 이제 라울들을 다 심어놨는데 진짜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그죠, 여러분? 아, 너무 예쁘다. 그죠? <laughs> 네, 오늘도 여섯 시 내다육이 조금 정보를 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열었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네, 꾹꾹 눌러주시고요. 네, 좋은 영상으로 언제나 여러분들 찾아가니까요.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. 이렇게 롱 화분이 필요한 몇 가지 다육이를 소개하면서 네, 여섯 시 내다육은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